1월 3일 법률방송 LAW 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대법원이 정말 바람 잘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취임한 지 채 1년도 안 된 안철상 법원행정처장의 사퇴 문제가 뒷말을 낳고 있습니다. 앵커 브리핑입니다. 사퇴설이 불거진 안철상 법원행정처장이 오늘 오전 출근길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넉자로 압축하면 사퇴한다입니다. 오전 9시 4분쯤 출근을 기다리던 기자들에게 안 처장은 법관은 재판할 때 가장 평온하고 기쁘다. 재판에 복귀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했습니다. 행정처장은 대법관이지만 재판 업무엔 종사하지 않고 인사와 예산 등 사법 행정 업무만 담당합니다. 안 처장의 저 말은 행정처장을 그만두겠다는 뜻의 수사적 표현입니다. 안 처장은 그러면서 제가 그동안 몇 차례 사의를 표명했지만 김명수 대법원장이 받아들이지 않으셨다. 이젠 해도 바뀌고 해서 새로운 구상에 따라 업무를 쇄신할 필요도 있고 하니 이번엔 받아들이실 것으로 생각한다. 조만간 발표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인사권자인 김 대법원장의 확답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2인자인 안 처장이 스스로 자신의 사퇴를 기정사실화한 것입니다. 두 가지 점에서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일단 통상 2년 정도씩 맡는 법원 행정처장을 만 1년도 안 돼 그만둔다는 점입니다. 안 처장은 지난해 2월 김소영 처장 후임으로 부임한 바 있습니다. 사퇴 발표가 나오게 된 경위도 법원 공식 통로가 아닌 특정 보수 언론을 통해 보도되고 언론이 이를 안 처장에 확인하는 형식으로 사퇴가 기정사실화됐습니다. 내용과 형식 모두 통상의 경우와는 사뭇 다릅니다. 안 처장의 사퇴를 두고 김 대법원장과 안 처장의 갈등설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관련해서 안 처장은 특별조사단 단장으로 사법행정권 남용 재판거래 파문을 조사한 뒤 지난해 5월 형사처벌할 사안은 아니다고 분명하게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김 대법원장은 안 처장의 말이 무색하게 검찰 수사에 협조하겠다며 사건을 검찰로 넘겼습니다. 안 처장은 지난해 11월에도 명의는 환부를 정확하게 지적해 단기간에 수술해 환자를 살린다며 검찰의 저인망식 수사에 강한 불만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그러나 김 대법원장은 바로 어제 새해 시무식에서 현재 겪는 어려움은 불가피한 일이다. 사법부의 민낯을 그대로 드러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법부 넘버1과 넘버2가 다른 인식 위에 계속 엇박자를 내고 있는 겁니다. 함께 갈 수 없다면 김 대법원장이 나갈 수는 없고 남은 선택지는 하나입니다. 김 대법원장과의 갈등설에 대해 안 처장은 오늘 출근길에서 김 대법원장과 큰 방향에서의 입장은 다를 바가 없다. 대법원장은 다양한 견해를 존중하고 경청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저하고 세부적인 의견 차이를 갈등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뒤집어보면 작은 방향에서의 입장은 어땠는지 궁금하고 적어도 세부적인 의견 차이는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시무식에서 김 대법원장은 화합하지만 다같이 부화 뇌동하지 않는다는 화이부동을 언급하며 법원 가족들의 부동이화, 서로 다르지만 화합을 추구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 불거진 안 처장의 사퇴 논란, 이래저래 부동이화를 말한 김 대법원장이 좀 무색하게 됐습니다. 김 대법원장은 오늘 출근길에 안 처장의 사의 표명과 관련한 질문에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은 채 청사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앵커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직원 폭행 동영상이 공개돼 큰 물의를 빚고 있는 송명빈 마커그룹 대표가 오늘 경찰에 소환돼 폭행 등 혐의에 대한 조사를 받았습니다. 폭행은 피해자의 명시적 의사에 반해 처벌할 수 없는 이른바 반의사 불벌죄입니다. 고소장을 제출한 피해자가 만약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히면 송 대표는 처벌을 피해갈 수 있을까요? 김정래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폭행 등 혐의로 경찰에 불려나온 송명빈 대표는 딱딱한 표정으로 일단 죄송하다고 머리를 숙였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때리신 건가요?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상습 폭행 혐의 인정하시나요?
조사 성실히 받고 오겠습니다.
하지만 폭행 이유 등을 묻는 질문엔 입을 굳게 다물고 곧장 조사실로 들어갔습니다.
상습 폭행 혐의 인정하시나요?
맞고소도 진행 중입니다. 이유가 뭔가요?
앞서 송 대표는 회사 직원 양모 씨로부터 폭행 등 혐의로 지난해 11월 고소를 당했습니다. 송 대표로부터 지난 2016년부터 3년 동안 쇠파이프 등 둔기로 여러 차례 폭행을 당했다는 것이 양 씨의 고소장 내용입니다. 송 대표는 전부인과 장모에 대한 엽기적인 폭행 등 여러 차례의 폭행 전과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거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형법 260조 3항은 폭행의 경우 반의사 불벌죄로 피해자 의사에 반해 공소를 제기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양 씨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합의해주면 원칙적으로 송 대표를 기소도 처벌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둔기나 위험한 물건 등을 사용할 경우 특수폭행이 성립하는데 특수폭행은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하지 않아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아도 기소와 처벌을 할 수 있습니다.
송명빈 씨의 경우에 결국 폭행의 상습성이나 또는 특수성이 문제가 될 텐데요. 만약에 특수폭행 내지는 상습폭행이 인정이 되게 되면 형법에 정해진 그런 형량보다 폭처법에 의해서
다만 지금까지 공개된 동영상엔 도구를 사용해 직원을 폭행하는 장면은 없어 수사가 계속 진행될 경우 관련 물증을 찾아내는 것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2의 양진호라 불리는 송명빈 대표는 양 씨를 무고와 횡령, 배임 등으로 맞고소했기 때문에 관련 사실관계를 가리는 데 실이 걸릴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법률방송 김정래입니다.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민간인 사찰 의혹 등을 제기한 김태우 수사관이 오늘 처음으로 검찰에 나와 조사를 받았습니다. 아주 당당했다고 하는데 김 수사관 출석 현장을 이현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태우 수사관은 오늘 서울 동부지검에 자유한국당의 청와대 민간인 사찰 의혹 고발과 관련해 참고인 자격으로 출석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동부지검에서 청와대의 이런 범죄 행위가 낱낱이 밝혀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 수사관은 그러면서 청와대 행태에 분노를 금치 못했다고 청와대를 향해 거듭 날을 세웠습니다.
자신들의 측근에 대한 비리 첩보를 보고하면 모두 직무를 유기하는 그런 행태를 보고 분노를 금치 못하였습니다.
청와대 특감반에서 근무했던 김태우 수사관은 앞서 우윤근 주 러시아 대사의 금품 수수 의혹을 조사해 보고했다가 징계를 받고 청와대에서 쫓겨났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김 수사관은 그 외에도 전직 총리 아들이나 은행장 동향 등 현 청와대가 민간 사찰을 했다고 주장하며 연일 큰 논란과 파문을 촉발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의혹을 모두 부인하며 지난달 19일 김 수사관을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오늘 김 수사관 출석 현장엔 극우성향 단체 회원들이 나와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등의 문구가 적힌 손피켓을 들고 김태우 힘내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검찰 소환 조사를 통해 김 수사관이 새로운 추가 폭로를 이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이현무입니다.
전두환, 이순자 이 부부는 가끔가다 정말 사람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재주가 있는 것 같습니다. 5.18 헬기 사격을 증언한 고 조비오 신부를 사탄이라고 지칭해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두환 씨의 부인 이순자 씨가 자신의 남편을 두고 민주주의의 아버지, 광주는 치외법권이라는 등 개콘식으로 하면 일종의 아무 말 대잔치를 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망언을 법적으로 처벌할 수는 없는 걸까요? 심층 리포트 김태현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
지난 1일 한 극우 인터넷 매체와의 신년 인터뷰에서 전두환 씨 부인 이순자 씨가 자신의 남편에 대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담임을 이루고 그 덕분에 지금 대통령들이 5년만 되면 착착 더 있으려고 생각을 못 하잖아요. 민주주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저는 우리 남편이라고 생각해요.
전두환은 민주주의 아버지라는 발언, 그리고 이순자 씨에게 그런 민주주의 아버지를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법정에 세운 광주는 아무런 법도 없는 치해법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어나는 걸 보면 정말 광주는 치해 법권적인 존재가 아닌가 그런 느낌을 저는 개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류의 여과 없는 인터뷰는 50분가량 진행됐고 지금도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정치권의 반응은 역사의 단죄를 받아도 시원찮을 당사자가 실성에 가까운 발언을 내뱉은 사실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로 정리됩니다. 민주당 설훈 의원의 표현을 빌리면 실성한 발언이지만 이순자 씨의 이 공공연한 발언을 법적으로 처벌하기는 사실상 힘들다는 것이 법조계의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일단 명예훼손의 경우 공공연한 사실 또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야 하는데 전두환은 민주주의 아버지다라는 표현은 사실의 적시와는 거리가 많이 멀고 주관적 의견 표현에 가까워 명예훼손 적용이 어렵습니다.
명예훼손에 해당하려면은 사실 적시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의견이기 때문에.
모욕죄의 경우는 모욕의 대상, 즉 피해자가 특정돼야 하는데 이순자 씨 발언은 피해자를 특정하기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민주주의 아버지는 우리 남편이다. 이 부분도 사실은 사실 적시도 없지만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았어요. 광주라는 게 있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광주라고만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피해자가 특정이 되기가 어렵다.
다만 5.18 관련 단체나 피해자 유족 등이 망언으로 인한 정신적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낼 수는 있지만 발언과 정신적 충격 사이 인과관계 입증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것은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심각한 그 망상에 가까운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말한 이 행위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될 것이고.
이순자 씨 발언에 대한 여론의 비난이 폭주하고 있는 가운데 민주주의의 아버지 전두환 씨의 5.18 고 조비오 신부 사자 명예훼손에 대한 첫 공판은 다음 주 월요일 치외법권 지역 광주지법에서 열립니다. 법률방송 김태현입니다.
초대 대법원장 가인 김병로 선생의 호를 딴 대법원이 직접 주최하는 제10회 가인 법정변론 경연대회 결선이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렸습니다. 예비 법조인들의 뜨거운 경연 현장을 장한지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오늘 오후 서울중앙지법 417호 형사대법정 체포치상, 용의자 체포라는 공무집행 과정의 적법성 여부를 놓고 검사와 변호인이 양보 없는 설전을 벌입니다.
이 사건 압수수색은 영장주의 및 적법 절차 원리를 준수하였으며 피압수자의 참여권 또한 보장하였습니다.
압수수색이 급속을 요하는 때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이 사건 압수물은 적법 절차의 원칙과 영장주의를 위반하고.
서울중앙지법 417호 형사대법정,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이명박 등 전직 대통령들과 이건희, 이재용 부자, 정몽구 회장 등 당대 거물과 실력자들이 섰던 우리 법원의 심장과도 같은 곳입니다. 그런 417호 형사대법정을 예비 법조인이라지만 아직 학생에 불과한 로스쿨 학생들에게 선뜻 비워줄 만큼 가인 법정변론 경연대회는 대법원이 애정을 갖고 있는 권위 있는 대회입니다.
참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식사는 하셨습니까? <laughs> 예, 예. 어때 즐겁습니까? 예. <laughs> 또 하나의 좋은 추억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고.
올해 가인 법정변론 경연대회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서 100개 넘는 팀이 참가해 치열한 경연을 벌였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누군가는 떨어져야 합니다. 아쉬움이 없을 수 없지만 참가 자체로 좋은 추억과 자양분이 됩니다.
우선 떨어지게 된 게 좀 아쉽고요. 그래도 준비했던 거 여기서 발표하게 돼서 그 점 되게 유익했던 것 같고 준비하면서도 이제 법조인으로서 뭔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가인 법정변론 경연대회는 형사재판과 민사재판 크게 두 분야로 나눠 진행됩니다. 각 경연별 사건 개요를 살필 수 있게 주어진 시간은 딱 1시간. 검사가 될지 변호인이 될지 원고가 될지 피고가 될지도 경연 직전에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법률 지식은 기본, 빠른 상황 판단력과 순발력 등을 두루 갖춰야 합니다.
실제로 이제 재판 경험을 제가 한 명의 변호사가 직접 되어서 그 재판 업무를 경험해 볼 수 있었던 게 가장 뭐라고 할까, 기뻤다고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실제 법정에 서서 변론을 해본 경험과 기억 자체가 앞으로 나갈 길에 대한 커다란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판사님들 앞에서 변론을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법조인으로서 인생을 좀 살아가야 할까 많은 귀감을 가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가인 법정변론 경연대회, 그 뜨거운 경연 현장 전과정과 영예 우승자 시상은 오는 28일 저녁 8시 법률방송을 통해 방송됩니다.
대법원과 법률방송이 함께 마련한 예비 법조인들의 열정과 실력이 담긴 뜨거운 경연, 가인 법정변론 경연대회의 생생한 열기는 법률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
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늘 유사 성행위 알선을 처벌하는 성매매 처벌법 조항이 죄형 법정주의 명확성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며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법무부가 긴급 복지지원 신청 등에 필요한 교도소나 구치소 출소 사실증명서 등 관련 서류를 오늘부터 법무부나 형사사법 포털 홈페이지를 통해 인터넷으로도 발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검이 강선주 서울 동부지검 검사와 곽중욱 광주지검 검사, 이정규 부산지검 해양환경범죄 전담부 검사 등 검사 3명을 2018년 하반기 모범검사로 선정해 포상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오늘 노무현 전 대통령 일가의 640만 달러 수수 의혹을 제기한 주광덕 자유한국당 의원을 고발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1월 3일 법률방송 LAW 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